와!
나이스 버디.
나이스! 아, 수빈 씨가. 화이팅! 와, 버디! 슉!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않으시네요.
하이파이브.
놓치지 않으시네요.
이제 이거는 왜 자꾸 빈스윙을 하는가 하면은 그늘집에서 삼십 분 쉬었잖아.
예.
그냥 바로 치면 공이 안 맞는 거라고.
아,
그늘집 들어갔다 놓으면 공 안 맞는다 하잖아.
음.
그래서 빈스윙 연습을 자꾸 하는 거라고. 이래. 그렇지, 이제 됐어요.
됐어요.
예, 조금만 더 쓰면 더 좋고.
왼쪽.
아니, 상체를 세워가는 거야. 오케이, 됐어요.
무릎은 굽히고요.
예, 됐어요. 아, 지금 딱 됐어요. 잘 쳤어요.
어,
잘 쳤어.
잘치긴 뭐죠?
오른쪽에서 힘 빼고 헤드가 빨리 나가야 돼요.
네.
오른쪽에서.
그리고
자, 돌기 전에 헤드가 내려온다.
맞죠, 이게?
됐잖아.
잘 쳤다.
아, 힘 우와.
오, 좋아요.
아, 힘 뺐더니 됐다.
그래서 헤드가 자꾸 먼저 넘어가야 되는데 손이 먼저 가면 그래요.
네. 네, 힘도 좀 뺐어요.
됐어. 그렇죠. <laughs> 음, 잘 썼어. 세게 철락하지 말고 오른쪽에서 팔꿈치를 부드럽게 돌리면 돼. 음, 세게, 절대로 세게 철락하지 말고. 오케이, 잘하고 있어.
오십. 음. 무조건 편안하게 왼손이 나가야 돼. 그건 돌아 나가면 주고 헤드가 무조건 가야 돼. 헤드가 무조건 지나가야 돼. 왼손 나가면서. 그래, 이렇게. 헤드가 무조건 지나가야 돼. 나이스.
삼십 미터 벙커샷을 치시겠습니다.
어이.
발을 비비고. 와, 나이스. 샷 걷어내시네요.
저 봐라, 딱 붙어버려.
네.
팔 미터밖에 안 되잖아. 이거를 이래 하지 마라 하는 거야. 체중을 왼쪽에 살짝 두고 오른쪽에서 후
원장님, 왼발에 두라고요, 체중을?
이렇게 살짝만.
살짝만 왼발에 두고, 이렇게, 그냥.
예, 한번 해보세요. 예,
음. 왼발에 살짝 두고,
살짝만 두고. 예, 그리고 이런 건 좁는 것보다는 보폭이 좀 넓은 게 좋아요. 오케이.
십 미터인데요.
예, 그래야 경사가 있기 때문에 자리가 안 좋잖아요. 그렇지, 그렇게.
예, 예. 그냥 발 뛰지 말고, 응.
그래서 통으로 쭉 돌아 나가는 거라, 몸이.
통으로,
예. 다리 또 들어보 이래 돼버려.
통으로.
이 뒷땅 나면 이건 안, 안 되는 거라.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쳐야 돼. 몇 미터?
선생님, 백이십오 미터요.
오케이. 피팅.
자, 더더더.
좋다.
네, 치고 치만한 기사.
부드럽게, 그러면.
짧게 치려고.
백스윙은 충분히 하고 부드럽게. 무용하듯이.
네.
부드럽게. 공 보고 오른쪽에서 내려진다. 그렇지. 아주 좋아. 이렇게 치는 거라.
네. 아, 부드럽게 쳤다.
예.
네.
백스윙은 충분히 하고 부드럽게.
네. 힘 안 줬더니 되네.
소연도 백스윙은 충분히 하고 왼팔 돌리면서 부드럽게. 음, 팔꿈치 돌린다. 세게 칠락 하지 말고 몸이 돌아져야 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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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자꾸 서야 돼.
네.
음, 부드럽게. 오!
어쨌든 잘
배운 대로 해, 배운 대로. 왼쪽으로 더 돌았어. 왼쪽으로 돌아서. 오케이. 쑥 지나가. 멈추지 말고 지나가. 그래. 그래, 지나가는 거라고.
와, 오.
되잖아.
내리막, 소리 나오세요. 잘 찾아.
원장님 버디 펫. 화이팅!
가까이서 찍어.
네.
버디!
와, 버디!
예.
슉! <laughs>
놓치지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않으시네요.
하이파이브.
놓치지 않으시네요.
갑시다.
네, 이동하실게요. 예. 예? 진짜라고요?
One on.
아, 에?
저 삼 번 홀에서 one on.
아, 맞네. 원장님 계속 카트 타고 계셨네, 카고보니. 대박이야.
파이팅해, 이제.
원장님, 이건 진짜, 와, 신비, 신비로.
One on 이래. One on.
원장님, 깃발이 여기 있었으면. <laughs> 말도 안 돼요.
One on이래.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맞지?
예, 진짜 맞네요. <laughs> 저도 지금 너무 잘 쳐갖고 기분이 좋은데 <laughs> 이, 이렇게 한 번에 온 시키는 기분은 어때요?
사람들이 안 믿지?
안 믿죠?
내가 one on 시킨다 하면 거짓말 하지 마.
근데 사실 저도 있잖아요.
안 믿어요.
<laughs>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맞죠?
예, 자랑스러우십니다, 사부님. 와, 또 붙었어요. <laughs> 웃어요. <laughs> 일 등, 원장님 일 등. 내리막은 아니에요? 내리막은 내리막이에요. 아, 내리막이 많지 않아요.
수빈 씨가 치고 있어요. 아, 좋다. 좋다, 좋다. 아, 아깝다.
자, 내 거 버디 퍼팅.
이제 원장님 버디 펫.
아, 더 좀 더.
원장님 화이팅.
수빈, 기대 좀 빼세요.
네. 아, 네.
버디 펫.
버디를 위해서 빼드리겠습니다.
더 가면 그걸 으쌰, 으쌰 해라.
네. 딱 흔들게요.
신중 모드.
와!
나이스 버디.
나이스! 아, 수빈 씨가. 화이팅!
실제로 저 파포 이백칠십오 미터 one on 되니까 보이 어때요, 기분이?
진짜 말도 안 돼요.
와, 이백칠십 미터 치신 거예요?
와.
One on이잖아.
근데 아까 그 옆에 그 저기에 깃발이 있었으면 진짜 뭐는 <gasps> 말도 안 돼요.
와.
아.
근데 저게 정상적으로 휘두르면 그렇게 큰 힘 안 들어가도 누구나 멀리 칠 수 있다 하는 거야.
네. 네. 음.
그냥 뭐 혼자 연구를 하다 보니까 골프가 다 꼬부러지는 거야.
아.
이쁜 소혜 알겠죠?
네. 예쁜 소연이.
지금 우리가 이제 후반 삼 번을 쳤는데 골프의 그 기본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소, 소연 학생 좀 느껴져요.
소연 학생 <laughs> 느껴집니까?
그래서 이거를 멀리만 치려고 생각하지 말고 연습장에서 했는 거를 어깨 떨어지면서 팔꿈치가 돌아가나 안 돌아가나 그 과정을 중요시 생각해야 되는데 뭐 어쩌든지 앞으로 가면 좋아하니까 십 년, 이십 년 안 맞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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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수빈 회원님하고는 이번 달에 뭐 오랜만에 쳐보니 남들이 잘 친다 소리 하기는 오늘 보니 맞기는 맞네. 잘 치네. 잘 쳐. 근데 이게 잠시 방심을 하잖아요. 아직 공이 덜 익었기 때문에. 이래 혼자 한 삼, 사 개월만 치면 다시 구십 킬로미터 넘어가.
싫어요.
내 말이 맞는 거 아닌가 경험해보면 알아.
원장님 쳐야 되나요? 조심하세요. 너무 멀리 가면 곤란합니다. 아. <laughs> 어, 오른쪽인데? 약간?
서른.
예. 저, 예.
그렇지. 요번에 잘 썼다. 그래, 서서 하세요, 서서. 서서. 섰는 그대로 돈다고 생각해. 일어나지도 말고. 좌로 더 돌아서 돼. 오케이, 됐어. 이제 됐어. 무조건 그렇게 서야 돼.
와.
지금 본인이 어디 보고 쳤다고 생각하고 쳤어요?
저는, 아니, 저, 다, 저는,
그러니까 공은 바로 갔는데 어디 보고 쳤냐고.
저는 나, 깃발보다 왼쪽에 있는 나무를 봤는데 원장님이 좀 더 왼쪽 보라고 하셨거든요.
요번에는 그냥 바로 봐서 좌그린 중앙 봤거든.
지금요?
예. 내가 치고 나면 어디 봤는가 물어볼게요.
네.
발하고 헤드하고를 잘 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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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너무 큰 나무 주세요.
언니는 지금 거의 왼쪽, 왼쪽 그린의 가운데 나무 비둘기 보고 있는데.
일단 쳐보세요. 치고 나면 이야기할게요. 쳐보세요.
같이 없다. 아이고.
발, 발꿈치 돌리면서 탁 선다. 그렇지. 해, 발꿈치 돌리면서 헤드 넘어가도록 놔둬.
오!
잘 쳤어.
아, 넘어갔어요.
이렇게 치는 거라고. 음. 그래. 다리 붙여서 골반만 그래 살짝 살짝 쳐. 이거 백 점짜리.
오!
잘 쳤어요.
아, 대박. 세상에, 저거 도, 공 좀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원장님 칩으로 넣을 수도 있잖아요.
괜찮아.
<laughs>
맞아가 들어가도 할 거 없어.
와, 대박. 다 붙었어요, 우리.
그 갖다 가져와서 한번 찍어보세요.
아, 말도 안 된다. 네? <laughs> 대박.
요거 소연.
예.
가까이 와서.
예. 아.
소현, 수빈, 어, 원장, 수빈.
네, 맞아요. 아니에요. <laughs> 원장님 거. 저 좀 따라.
아, 오케이.
와, 어쨌든, 와, 대박이에요. 소연 씨 어떻게 져서 저걸 붙였지? <laughs>
얼굴 한번 비춰줘라. 오늘 대박이야.
아, 그렇네.
<laughs>
<laughs> 언니, 은경 언니까지.
은경씨도. 야, 요번에 올파다, 올파.
네. 아, 말도 안 돼요. 저 어프로치가 그렇게 잘 돼.
백돌이도 파, 구십 개도 파, 팔십 대도 파, 원장도 파, 올파다, 올파.
<laughs>
이런 일도 다 있네. 소영이가 십 센티미터로 제일 잘 붙였네.
와, 어떻게 그렇게 <laughs> 말도 안 돼. 원장 뭐 쳐요?
오 번 우드.
아, 어, 그래서 어디로요? 저 산 넘겨요?
한 이백 미터 쳐요. 오 번 우드.
오 번 우드. 와, 우측인데 내려와요? 오! <gasps> 너무 멀리 쳐버린 거 아니에요? 내려왔어요. 와, 대박.
자, 벙커에서 유틸. 이제 다리 붙여놔 놓고 헤드만 부드럽게 지나가세요.
네.
항상 공부터 먼저 터져야 돼요, 이거는. 벙커에서는.
뒷땅 났죠?
네.
왜 오른손 때문에 그런 거래요. 자, 이제 러프에서 이분의 일 잠겼잖아요.
네.
이런 데서 터치가 정확하게 잘 나야, 이런 데서 터치가 잘 나야 벙커에서도 잘 칠 수가 있어요.
어, 됐죠?
됐어요. 상체 좀 세우고. 오케이. 이거 잘 쳤잖아요.
와, 됐다.
자, 서. 어깨가 돌아나가서 서는 거지, 그렇게. 오케이. 한 번 더. 서. 넘어지잖아, 봐라. 그게 왜 그런가 하면 체중이 왼발이 백 퍼센트가 안 가서 그렇다고. 딱 서. 그래, 서. 지금처럼 이렇게 쳐야 된다고. 무조건 체중이 오른발에 다, 왼발에 다 타야 돼. 한 번 더. 서. 세 번만 더. 서. 아주 좋아. 한 번만 더. 지금 이건 헛방이라 내려오면. 서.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렇게 안 하면 안 늘어, 공이. 이 유튜브를 한 번씩 촬영하기가 되게 힘드는 거지. 나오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 별로 없기 때문에.
다 갔어요.
네. 네. 선생님 치세요.
오케이. 음. 야, 좋다.
Good.
Nice on.
어, 올라갔다, 올라갔다.
오, 진짜 대박이네.
언니 잘 한번 쳐보세요. <laughs> 와! <laughs> 조금, 조금 떴다.
어, 소연 치세요.
아, 절로. 네.
네, 치세요.
치세요.
앞으로 우리 소연 학생이 잘 칠 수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렇죠. 예, 예, 괜찮네요. 그래.
남편이 사업을 새로 시작해가지고 많이 바빠서 오지를 못하는 게 안타까워.
예. 예. <laughs>
야, 부드럽게 아까 서! 그렇지. 다리 한쪽을 딱 말아요.
어.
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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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말아요. 조금만 보고. 오케이. 그거만 하면 돼요. 부드럽게.
<laughs>
머리가 가면 안 돼요. 봐봐. 소연 봐봐. 봐봐. 네. 이래 됐잖아.
네.
이게 어깨가 티 나가면 안 되고, 옆구리 튀어나오면 여기 내려져야 되는 거야.
아, 네.
이렇게. 이렇게 쫓아가지 말고. 이렇게 맞아야 돼. 자, 이렇게.
그래, 이렇게 맞아요.
와, 나무 맞았다.
그래, 수빈 언니나 저 우리 저 은경 회원님 공 이래 맞는 걸 도록 얼마나 연습하고 레슨 많이 받았겠노.
말했지. <laughs>
이게 공짜가 없다니까.
원장님은 백육십 몇 번 치세요?
육 번.
아. 와, 깃발, 깃발. 헉, 어머, 허리 나는 거 아니에요? 헉, 어머, 어머, 원장님.
소리는 들어간다.
어머, 아니에요. 옆에 썼어.
아, 소리 날 뻔했는데.
원장님, 저, 와, 가깝고 봐.
자, 십육 번 홀. 이제 세 홀 남았습니다. 부드럽게 콱 하면 안 돼. 힘을 빼, 석 지나가야 헤드가 닫히면서 가지. 갖다 공굴럭 하면 안 돼요.
와, 원타. 아, 벙커네요.
아유, 진짜 잘 갔다.
벙커.
저게 손목이 힘만 빠지면 다 똑바로 가는 거래.
여기 멍들었어요.
손목이, 손목이 이렇게 힘이 안 빠져서 그래.
이거 덜렁덜렁 하다.
소연도 손목이 힘이 빠져야 돼.
네.
어, 손목이 꺾이고 훌러덩 넘어가야 돼. 돌았어. 지금도 봐라, 피니시를 안 잡잖아.
왕타자.
어, 그냥 치고 말아버리네. 그렇지.
아, 잠자리다. 아, 나와.
바로 저렇게 피니시가 잡혀야 되는 거지, 저렇게. 잘 쳤어요. 수빈이가 피니시 안 잡는다고 처, 처음에 이래 필드 삼, 사십 분 나올 때는 많이 혼났지.
피니시 잡는 거를 막 <laughs> 계속. 아니, 하나, 둘, 셋, 공 떨어진다, 공 떨어진다, 공 떨어졌다 하면은 풀고. <laughs> 공 떨어질 때까지.
그렇게 해서 이래 만들어진 거라고.
공 떨어질 때까지.
빨간 볼.
그래.
네, 여기 두 개 다 보이니까.
그렇지. 릴리즈 신경 쓰세요. 왼팔.
어? 일어났죠?
너무 엎드리가 그런 거래. 수빈이 형님은 아까 유티를 쳤잖아.
예. 아, 갑자기 푹 일어섰죠.
그러면 이래서 해야 되는데 피칭 잡듯이 이래 가는 거야.
벌떡. 예.
그러니까 자꾸 일어나는 거야.
아, 제가, 아, 그랬어요?
어.
아, 이 쉬운 거리를.
골프는 방심하는 순간에 죽어.
네. 그렇네요.
방심하는 순간.
와, 완전 핀발인데. <gasps> 와. 우와. 자랑스럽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알아주는 사람도 있네.
아이고, 아이고, 우리 스승님 잘하시네.
알아주는 사람도 있어.
<laughs> 샷 제가 안 한 지 좀 돼갖고
여기.
좀 보여주세요.
볼. 발이 이렇게 가면 안 돼.
네. 네.
보이지?
예, 예, 치켜, 그냥 치켜 들고.
탁 깎아서 어깨.
와. 아. 탁 치켜 들고. 네.
다섯 개를 보면.
진짜 나 아직 안 잊어먹었다.
어, 그래도
나 지금 새 라운딩 하고 나면 왜 해야 되나?
한 개만 더 쳐봐라.
그래도 걔한테 다섯 개는, 다섯 개는 나 준수하다.
괜찮은가? 응.
열 몇 개 입을 뭐?
살아있으면 괜찮아.
공이 지금 새 라운딩째거든. 근데 저게 아니 떠도 괜찮네 이 말이에요.
음. 아, 잘 굴러가면 되지.
가자.
왜냐하면 뭐 한 공 아까워.
이게 왜 그런가 하면 나중에 가서 보면 아는데 전부 힘을 써서 일어나는 거라고.
뭔 소리지? 전화 왔다.
자, 원장님 이제 마지막 홀입니다. 잘 쳐주세요. <laughs> 와! 와.
이게
와, 뭐, <gasps> 오.
뛰면서 돌아나가야 공이 바로 간다.
어깨가 떨어지면서, 네.
그냥 돌면 페이드나.
아, 네네네.
어깨 쭉 돌아나가요, 어깨. 마지막 홀. 그래, 어깨 그래 돌아나가야 되는 거지.
아, 됐다. 와!
어깨 쭉 돌아나가세요. 왜 그렇게. 어깨가. 어깨. 그렇지. 나이스. 더 간다, 저거.
마지막 홀입니다.
가까이.
와, 아, 짧았어요.
에이, 하고 말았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또 간다 저거.
우와! 아, 아깝다.
<laughs> 자, 십팔 월 동안 함께 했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함께 하신다고 고생했습니다. 골프는 내 인생 화이팅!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원장님, 집에서도 이렇게 하시나요?
집에서?
네.
안 하지. 집에서는 저 거실에 핸드폰, 핸드폰 방에서 리모컨, 물. 그러니까 딸들이 아빠 아무리 그래도 좀 핸드폰이나 물 이런 거는 갖다 드시라고. 오늘은 왜 왔느냐? 우리 학생들이 공도 잘 치고 말 잘 들어가지고 내가 오늘 서비스 한 거야. 내가 이래 하는 게 이상합니까?
아니요, 잘하시는데요.
보기 좋아요. 됐어요. 먹어.